안녕하세요. 우리 삶에 힘이 되는 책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정은길의 화이팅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 책은 생각빼기의 기술입니다. 서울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의 이우경 교수님이 쓴 책이에요. 십삼 년간 임상심리 과장으로 일하면서 사람의 마음속 상처와 아픔에 귀를 기울이다 보니 이 책을 쓰게 됐대요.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이 마음에 드세요? 스스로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분명 있겠죠. 하지만 그 생각이 나를 괴롭히는 씨앗이 됩니다. 그 생각을 내 머릿속에서 빼버려야 하는데요. 나쁜 생각은 우리의 운명을 바꾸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한 저자의 상담 이야기를 잠시 발췌해서 읽어드릴게요. 어느 날 칠십 대 엄마와 삼십 대 딸이 상담실에 찾아왔다. 엄마는 딸이 생각이 없고 너무 무계획적이라고 말한다. 어려서부터 제대로 하는 게 없더니 삼십 대가 되어서도 마찬가지라고 했다. 딸의 이야기를 찬찬히 들어보았다. 넌 하나에서 열까지 제대로 하는 게 없어. 그러니 내가 잔소리를 안 할 수 없어. 라는 말을 어려서부터 들어왔다고 했다. 딸은 이 말이 지긋지긋해서 십 대 때 가출을 했고 남자도 잘못 만나고 임신 중에 예비신랑이 도망갔다고 했다. 결국 혼자 아이를 데리고 엄마 집에 들어가게 되었다고 한다. 극단적인 이야기 같지만 부모의 충족적 예언이 자녀에게 적중하는 경우가 많다. 딸은 어느 순간 엄마 말대로 하나에서 열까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엄마 말이 맞아요. 난 인생 쓰레기예요. 라고 말했다. 말이 씨가 되듯이 엄마 말처럼 그렇게 된 셈이다. 이럴 때 비난의 화살을 자주 받던 자녀는 성인이 되어서도 남모를 자괴감을 안고 살아가야 한다. 부모도 인정해주지 않은 자신을 스스로가 인정하기란 쉽지 않은 셈이다. 엄마는 자식 잘 되라고 꾸짖는 말이었을 것이다. 하지만 딸의 발달 과정에서 믿어주고 지지해준 엄마들보다 비난으로 키운 자식의 아웃풋이 좋지 않은 것은 자명한 일이다. 엄마의 예언대로 되니 그걸 빌미로 더 잔소리하고 딸은 그런 엄마의 말이 옳음을 속으로는 인정하지만 겉으로는 인정하고 싶지 않다. 딸은 정상 궤도에서 벗어난 삶을 살다 보니 자책하다가도 엄마에 대한 몇십 년 묵은 분노의 씨앗이 투사된다. 생각대로 된다는 말은 사실이었습니다. 부부 관계든 부모 자식 관계든 인간관계는 믿는 대로 이루어진다고 이 책의 저자는 말합니다.
내뱉은 말은 땅에 뿌려진 씨앗처럼 어느 순간 자라나고 생각하고 상상한 대로 쑥쑥 자라서 나쁘게 생각했던 일이 실제로 일어나는 거죠. 이 책의 저자는 내뱉은 말뿐만 아니라 소리로 내뱉지 않은 생각까지 조심해야 한다고 조언해요. 생각 조심, 즉 머릿속의 생각을 조심할 필요가 있다고요. 좋지 않은 생각이 자꾸 떠오른다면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게 도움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지금 나한테 도움이 되는 생각일까? 하고요. 그런데 왜 우리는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자꾸 나쁜 생각을 하게 되는 걸까요? 어떤 사람은 자존감이 낮아서 그렇다고 하기도 하는데요. 이 자존감에 대해 정확히 바로잡아야 할 게 있습니다. 자존감은 자기 존중감, 즉 자기를 높게 보는 마음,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을 뜻하거든요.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남과 비교해서 자신이 못났다고 생각한다는데 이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원래 자존감에는 비교 개념이 없어요. 내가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랑 다른 사람이 잘 나가는 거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과의 비교를 통해서 내 자존감이 좌지우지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자가 말하는 처방전은 생각을 멈추고 행동하는 겁니다. 생각이 많잖아요? 그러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잘하고 싶다, 완벽하게 해내고 싶다는 생각이 크면 실패할까봐 두려워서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자존감을 높여야 된다고 생각만 한다고 자존감이 올라가진 않아요. 이렇게 생각에만 머물러 있으면 몸이 움직일 기회가 없어요. 자존감이 낮아서 움직일 수 없다면 아주 작은 것이라도 좋으니 원하는 것을 조금씩 해보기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학력 컴플렉스가 있다면 공부를 시작해 볼 수도 있어요. 늦은 나이에 해봤자 뭐해? 라고 생각하면 평생 학력 컴플렉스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학력을 높여서 자신감을 올리고 싶다면 늦은 나이라도 괜찮고 어떤 공부든 상관없어요. 준비가 되면 해야지 라는 생각보다 지금 바로 해보는 연습이 필요해요. 그렇게 직접 몸을 움직여 실행한 일들이 쌓일수록 나 자신을 믿는 힘이 길러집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부정적인 생각만 하던 내 모습도 조금씩 사라질 거고요. 우리가 버려야 할 생각 중에는 과잉 생각도 있어요. 잠시 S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S씨는 퇴근하고 집에 오면 난장판이 된 모습에 화가 났어요. 청소하라고 말해도 듣지 않는 아이들에게 먼저 화가 났고요. 집안일을 같이 하지 않는 남편에게도 화가 났어요.
그러다 어려서부터 늘 자기에게만 많은 일이 주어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친정엄마나 형제들에게도 섭섭하고 원망스러운 마음이 불쑥 치밀어 올라요. 생각은 이어져 시댁 식구까지 원망하게 됩니다. 어떤가요? 겉으로는 하나의 사건, 상황인데 머릿속으로는 많은 이야기거리가 만들어지면서 원래 상황과는 다른 쪽으로 생각이 뻗어나가요. 건강한 사람들은 이런 생각이 과하다는 걸 깨닫고 멈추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잘못된 생각을 통제하지 못하고 결국 자기 조절이 안 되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이럴 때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대개 잘못된 생각의 뿌리는 어린 시절 상처받은 지점으로 올라갈 때가 많습니다. 그 과거의 생각이 미쳤을 때 왜 그때 그렇게밖에 못했을까 하고 원망하고 후회하기보다는 그때는 어렸고 그게 최선이었어 라고 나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그리고 상처받은 나 자신을 끌어안고 과거의 아픈 기억을 조용히 놓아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과거의 상처는 누군가에 의해 입은 것이지만 지금 내가 느끼는 고통은 스스로 통제할 수 있으니까요. 내 인생에 도움이 안 되는 나쁜 생각들을 차례로 빼버리면서 더 이상 나 스스로를 괴롭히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도 환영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